인생을 살펴보면 실패나 좌절을 겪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요, 인생을 좀 길게 보면요, 똑같이 실패했더라도 그 다음에는 그 실패한 문제를 극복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 실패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사람이 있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전에 완전히 실패했던 다윗이 다시금 실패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공하여 축복을 누리는 삶의 모습을 오늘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새로운 수레를 만들어서 하나님 언약궤를 옮긴다고 이제 노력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미 다윗을 막고 있는 장벽 하나가 무엇입니까? 노력했는데 실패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실패의 원인을 다시금 살피기 시작합니다. 언약궤를 메어서 옮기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언약궤를 메고 옮기는 게 쉽습니까? 수레로 끄는 게 쉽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연약함으로 불순종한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측면으로 보면요, 세상의 방법을 믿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겁니다. 수레로 신의 물건을 옮기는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제외한 모든 나라들의 일반적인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알고 순종해야 되는 건 아는데, 그대로 순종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것이 많네. 그냥 새 수레를 짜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야겠다. 여러분, 성공하셨습니까? 아마 많은 경우 실패하셨을 겁니다. 말씀대로는 순종을 못해도 그래도 나는 나름대로 최선 다했지 않나 라는 이 최선이라는 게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지, 하나님 말씀만을 기준으로 삼으면 순종 또는 불순종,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또는 듣지 않는 것으로 구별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이 실패의 원인을 정확히 깨닫고 그때부터 하나님 말씀에 언약궤로 옮기는 일을 다시 시작합니다. 1절부터 15절의 말씀을 보면요, 지난번에는 언약궤를 어깨에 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으니까 이번에는 언약궤를 메고 가야 되는 말을 여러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하여 실패의 역사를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의 잘못의 문제를 알게 하시는 이유가 오늘만큼은 순종하고 성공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식이 달라야 됩니다. 예전에는 내 생각으로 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나의 노력으로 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실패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은 간단합니다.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다시금 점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의 실패 원인을 드러내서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실천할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